지금 이것들 보이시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다 보이시는데 정말 화려함을 잘 간직하고 있고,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봄부터 가을까지 지속적으로 개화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해주는 장미입니다. 오늘 소개할 장미는 티앤랑로사 장미라고 하죠. 그냥 줄여서 그냥 티앤랑 장미라고 이렇게 하는데, 티앤랑 장미가 어떤 특징이 있는 장미들이냐면, 이 장미들 같은 경우는 내병성이라고 하는데 병을 이기는 힘이죠. 장미들 같은 경우가 우리 진딧물이 강하다 이런 속설들이 많은데, 병을 이기는 힘이 강한 장미, 그리고 연속 개화성이 뛰어난 장미들을 모아서 저희가 한번 특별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내병성이 강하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사실 우리가 장미 잘 키우는 방법 중에서도 장미는 언제 방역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장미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내병성 테스트를 거치고 와서 내병성이 강한 장미들인데, 보시면 이렇게 깔끔해요. 물론 저희가 방역을 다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장미를 여름인데도 키울 수가 있고, 그리고 사계성이라고 하죠. 연속개화성이 좋은 장미들. 티앤랑 장미 특징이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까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꽃대를 따주면 순지르기라고 하죠. 따줬을 경우 30일 만에 다시 꽃이 올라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보통 30일에서 45일 사이에 다시 꽃이 피는 사계성이 강한 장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1년에 몇 번 피냐고 하면 3번, 많게는 4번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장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색깔들이 정말 다양하죠. 정말 많은 다양한 색깔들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원하는 장미, 나만의 기호에 맞는 장미가 있잖아요. 그런 장미들을 이렇게 픽해서 고를 수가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내가 원하는 색감의 장미들을 내 정원에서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색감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미들을 가지고 우리 정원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식기하셨을 때 정말 봄부터 가을까지 행복한 시간을 누릴 수 있는 장미라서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걱정이 하나 있어요. 지금 이 장미를 정원에 심어도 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이 더운 날 심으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살짝 늦게 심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 장미들 같은 경우는 보면 이렇게 화분에 들어 있잖아요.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뿌리가 잘 돌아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도 정원에 심겨졌을 때 하자 위험성이 거의 없는 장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봄에는 뿌리가 자른 그런 나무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런 나무들은 봄에 식재하시는 게 맞고, 이렇게 포트에 있는 장미들, 포트에 있는 식물들은 연중무휴로 식재하셔도 좋은데, 지금 식재하시면 물을 많이 줘야겠죠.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찬바람이 좀 있으면 찬바람이 불 거니까 지금 주문하셔서 찬바람이 불 때 식재하셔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장미들 같은 경우는 특징이 너무 이렇게 사계성이 좋다 보니까 사계성이 좋은 장미들 특징이 거름을 많이 줘야 돼요. 영양분을 많이 줘야 계속 꽃을 피울 수가 있기 때문에 봄에는 저희가 6개월짜리 이렇게 시비를 하라고 해요. 6개월짜리 영양제를 올려주라고 하는데, 지금은 6개월짜리 영양제를 올려주면 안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유박이라든가 아니면 일주일짜리, 한 달짜리 이런 간단한 것들을 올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영양을 충분히 공급을 해서 이 장미들이 꽃이 계속적으로 피는데 영향이 없게끔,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거름을 주면 좋은데, 지금은 너무 길게 효과가 지속되는 장미는 주지 마시고 한 달 정도만 효과가 되는 그런 유박이라든가 이런 것만 살짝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봄에는 꼭 6개월짜리 알비로 올려주시면 훨씬 더 많은 꽃과 건강한 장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미들 같은 경우는 어디에 식재하시면 좋냐면, 일단 햇볕이 잘 들어야 돼요. 햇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 적정한 식재 간격을 유지해서 통풍이 잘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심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심어줬을 때 이 장미들은 훨씬 더 건강하게 꽃을 피울 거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이 장미가 내병성이 강하다라고는 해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5월달 장마 전후로는 한번 간단하게라도 예방 차원에서 살균제, 살충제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장미 같은 경우는 연속개화성이 좋은 장미다 보니까 꽃을 계속해서 보고 싶잖아요. 그럼 꽃을 좀 더 빨리 보기 위해서는, 연속개화를 빨리 일으키기 위해서는 여기 씨방이라는 게 있어요. 장미가 꽃이 지고 나서 이렇게 씨방이 이렇게 보이는데, 씨방이 맺히기 전에, 씨방이 달리기 생성되기 전에, 그러니까 꽃이 지려고 하면 따주는 게 좋아요. 꽃이 지려고 하면 따주는 게 좋은 게 우리가 순지르기라고 하죠. 이렇게 지려고 하는 장미들은 이렇게 딱 따줍니다. 이렇게 따주면 씨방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개화 시기에 굉장히 유리한 그 에너지를 씨방에 쏟지 않고 다음 개화에 꽃을 피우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 키는 장미들마다 특징이 좀 더 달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장미들이 60cm서부터 1m 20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크니까 60cm까지밖에 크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장미는 앞쪽에 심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1m 20까지 크는 장미다 하면 약간 뒤쪽에 심어 주셔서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장미를 심으면 훨씬 더 아름답고 이쁘게 볼 수가 있고 통풍도 훨씬 더 잘 되니까 식재 위치 잘 잡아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럼 어떤 장미들이 있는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미는 클라우드 데이라는 장미입니다. 클라우드 데이 장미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80cm 정도 큽니다. 그리고 보시면 꽃 색깔도 약간 흰색과 퍼플의 중간 형태의 느낌을 띠는데 약간 빈티지한 흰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라우드 데이 장미고 내병성도 괜찮고 연속개화성도 좋고 향기가 정말 별이 5개일 정도로 향기가 좋은 장미입니다. 향기 좋은 장미는 클라우드 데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식재해 주세요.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링 오브 제이드입니다. 링 오브 제이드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까지 커요. 그러니까 이 식재 위치를 잡을 때는 너무 앞쪽으로 식재해 주시면 안 되고, 내병성도 중간 이상으로 강하고 연속개화성도 강하고 향기도 별이 5개일 정도로 향기도 강합니다. 그래서 정말 가을에는 보통 향기가 잘 안 나는데도 향기도 좋은 장미라서 우리 구독자님들 향기 좋은 장미 링 오브 제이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페인트 그린입니다. 페인트 그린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까지 커요. 80에서 1m 20까지 크는데 색깔도 약간 그린색 그리고 퍼플색을 좀 담았어요. 그래서 빈티지한 퍼플로 보시면 훨씬 더 맞을 거예요. 그래서 빈티지한 느낌의 퍼플을 좋아하시면 페인트 그린을 식재해 주시면 좋고, 연속 개화성도 굉장히 좋고 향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향기가 너무 좋아서 우리 고객들이 정말 향기 좋은 장미로 추천하기에 너무 좋은 장미라고 페인트 그린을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추천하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파이어 익스큐짓입니다. 파이어 익스큐짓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 정도 이렇게 자라는 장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정원에 식재하실 때 약간 앞쪽에 식재하시면 좋은 장미고요. 내병성은 다른 장미들보다 별이 하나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내병성이 굉장히 강한 장미라고 보시면 되고, 연속개화성도 별이 5개라는 건 정말 굉장히 많이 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속개화성도 좋고, 근데 이 장미는 연속개화성이 좋은 대신에 향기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향기 있는 장미를 찾으시는 분은 이게 파이어 익스큐짓은 적합하지 않고, 연속개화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파이어 익스큐짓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샤이닝 리지나 장미입니다. 샤이닝 리지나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 정도 커요. 그리고 이 장미도 내병성이 진짜 강한 장미입니다. 내병성이 별이 5개일 정도로 내병성도 강하고, 연속개화성도 별이 5개일 정도로 연속개화성도 강해요. 근데 내병성이 강하고 연속개화성이 강하다 보니까 향기를 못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 장미 같은 경우는 내병성도 강하고 연속개화성도 강하지만 향기는 없는 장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기보다 내병성과 연속개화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샤이니 리지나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썸머 파이어웍스입니다. 썸머 파이어웍스 같은 경우는 줄장미로도 쓸 수 있는, 넝쿨 장미로도 쓸 수 있는 장미거든요. 키는 80에서 2m까지 키울 수가 있고 내병성도 좋고 연속개화성, 향기도 좋은 그런 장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넝쿨을 원하시면 썸머 파이어웍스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블루 실크볼입니다. 블루 실크볼은 흰색과 퍼플과 핑크가 만난 듯한 느낌, 그래서 약간 오묘한 색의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장미인데, 이 장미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 정도 크고 연속개화성과 향기가 너무 좋은 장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블루 실크볼은 연속개화성, 향기 다 잡을 수 있는 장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문케이지입니다. 문케이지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까지 자라는데, 이렇게 보면 그 은은한 달이 뜬 듯한 느낌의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흰색과 그 안에 피는 노란색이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장미입니다. 연속개화성 좋고 향기 좋은 장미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은은하면서도 우아한 장미 원하시면 문케이지 한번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블루 스피로이드입니다. 블루 스피로이드 같은 경우는 키는 80에서 1m 20까지 커요. 그리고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향기도 굉장히 뛰어난 그런 장미고요. 색감은 퍼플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퍼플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블루 스피로이드, 우리 구독자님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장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일루셔리 퍼플입니다. 정말 이번에 저희가 퍼플 장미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퍼플 느낌의 장미들이 워낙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줘서 저희가 많이 선택을 했고요. 키는 80에서 1m 20까지 크는 장미이고 연속개화성 굉장히 뛰어난 장미입니다. 우아한 느낌의 장미 일루셔리 퍼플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치프입니다. 치프 같은 경우도 80에서 1m 80까지 자라는데 정원 장미로도 적합하고 반넝쿨 장미로도 적합한 장미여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반넝쿨성 장미를 원하시면 치프 선택해도 좋을 것 같고요. 색감도 지금 여기가 약간 어리다 보니까 색감이 덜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색감이 나오면 약간 오렌지와 노랑 색감이 어울리는 그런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흰색이 더 강한데 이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연속개화성도 좋고 향기도 좋은 장미, 반넝쿨성과 정원 장미로 같이 쓸 수 있는 치프였습니다. 이 장미는 어텀 러브입니다. 어텀 러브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까지 크는데 가을의 사랑이잖아요. 정말 가을에 정말 꽃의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아름다운 핑크빛을 내면서 정말 가을의 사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그런 장미이고요. 내병성, 연속개화성, 향기 다 좋은 장미입니다. 연속개화성이 특히 뛰어난 장미니까 가을에 사랑을 고백할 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 어텀 러브였습니다.
소개할 장미는 미스티 모닝입니다. 미스티 모닝 같은 경우는 정말 색깔이 퍼플의 느낌이 가장 잘 나오는 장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퍼플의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스티 모닝이 좋고, 키는 60에서 90cm 정도 커요. 그리고 연속개화성과 향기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장미입니다. 퍼플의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스티 모닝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애프터글로우입니다. 애프터글로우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 정도 이렇게 커요. 80에서 1m 20 정도 크는데 보이시죠? 꽃들이 정말, 꽃대들이 이렇게 다 정말 가지가지마다 다 물고 있어서 정말 연속개화성도 좋은 장미이고 향기도 정말 좋은 장미입니다. 그래서 향기도 좋고 연속개화성도 좋은 핑크빛과 오렌지빛의 어울림을 원하신다면 애프터글로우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바이올렛 클라우드입니다. 바이올렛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 정도 커요. 그리고 내병성, 연속개화성 굉장히 좋은 장미인데 아쉽게 향기는 약간 약합니다. 근데 이 바이올렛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구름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퍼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은 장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시네바르입니다. 시네바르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80cm 정도 크는데 60에서 한 90cm 정도 커요. 그래서 한 80cm 정도 큰다고 하는데 내병성도 좋고 연속개화성이 별이 5개일 정도로 강하고, 지금 보시면 꽃대들이 지금 피어 있는 것 말고도 꽃이 계속 올라와 있죠. 그만큼 연속개화성이 좋은 장미이고 색깔은 붉은색과 오렌지색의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붉은색과 중간색의 느낌의 장미를 원하신다면 시나바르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핑크 메이크업입니다. 핑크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로 작게 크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정원의 장미들 중에서는 앞쪽에 식재하시는 장미이고 내병성, 연속개화성, 향기까지 다 잡은 장미입니다. 그래서 정말 핑크색의 느낌이지만 아직은 어려서 핑크색과 노란색, 흰색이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흰색과 노란색과 핑크색이 어우러져 있는 장미를 원하신다면 핑크 메이크업이고 연속개화성, 향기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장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피치 다이입니다. 이 장미 같은 경우는 키가 60에서 90cm 정도 크는데 키가 작은 장미들이 특징이 연속개화성과 향기가 좋죠. 그래서 이 장미도 연속개화성과 향기가 굉장히 좋은 장미이고 복숭아빛의 은은한 살구색의 느낌이죠. 그래서 살구빛을 좋아하신다라면 피치 다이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아한 살구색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이터널입니다. 이터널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까지 크고 연속 개화성과 내병성이 굉장히 좋은 장미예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꽃대들이 많이 피어 있고 꽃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아쉬움은 향기가 살짝 은은하게 나는 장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레터홈입니다. 레터홈 같은 경우는 키가 80에서 1m 20까지 크고 연속개화성, 향기, 내병성 다 잡은 장미예요. 색감은 은은한 살문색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아직은 좀 세력이 약해서 흰색이 좀 더 강하게 나오는데 흰색과 살문색의 느낌이 나는 장미 레터홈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터칭 문입니다. 우리가 문하면 달을 생각하듯이 황금색의 느낌이 나는데 약간 흰색과 황금색의 느낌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향이 나는 그런 장미고요. 그래서 보시면 키는 60에서 90cm까지 커요. 그렇지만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강해서 우리 고객님들 정원에서 굉장히 화려함을 빛내줄 수 있는 장미고, 색감은 황금색의 색감에 테두리가 약간 흰색이 받쳐주는 그런 형국이죠. 그래서 흰색과 노란색, 우아한 황금색이 어우러졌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체리온 파이어입니다. 정말 체리색의 느낌과 파이어, 불타는 듯한 느낌이 어우러진 그런 장미인데요. 키는 60에서 90cm 정도 커요. 이러다 보니까 내병성도 강하고 연속개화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연속개화성이 뛰어나서 꽃대들이 계속 물고 있고 꽃이 지면서 같이 막 옆에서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을 정도로 연속개화성이 뛰어난 체리온 파이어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색감이라 정말 화려함을 뽐내줄 수 있는 그런 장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그레이스풀입니다. 그레이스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색감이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취향의 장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는 80에서 1m 20까지 크고 내병성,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좋은 장미예요. 그리고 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 모양도 화형도 굉장히 이쁘고 색감도 너무 화려하지도 수수하지도 않으면서 정말 퀄리티 있게 우아함을 뽐내는 그런 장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레이스 풀이었습니다. 우아한 장미, 우아함의 끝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장미는 드렁큰 히비스커스입니다. 무궁화가 굉장히 꽃이 무궁무궁 무궁화라고 할 정도로 많이 피죠. 이 장미 같은 경우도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좋아서 무궁화의 속성을 닮은 듯한 장미이고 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는 우리 PD가 제일 좋아한다고 하는 장미인데요. 이 꽃의 크기는 60에서 90cm 정도 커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속개화성이 굉장히 뛰어난 장미입니다. 연속개화성이 뛰어나고 색감의 우아함을 함께 잡고 싶다라면 드렁큰 히비스커스를 선택해 주십시오.
오늘 티앤랑 장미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티앤랑 장미들 같은 경우는 우리 서포터즈들이 지금 곳곳에서 많이 심고 있어요. 심어서 이렇게 봄에부터 키우고 있는데, 평가들이 대가 짱짱하고 향기가 좋고 연속개화성이 정말 뛰어나다는 장미라고 해서 우리 서포터즈들이 많이 알려줘요. 알리고 있고, 정말 다른 장미에 비해서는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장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장미를 좀 손쉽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티앤랑 장미를 선택하셔서 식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오늘 아름다운 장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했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정원에 있는 그 반려식물들과 함께 즐거운 생활 하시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